죽음에서 살려주신 절대신 하나님. 제삼 부 월명동 자연성전 건축하면서 스물세 번째 사연. 월명호수 만들 때 두 번의 죽음을 피한 이야기. 하나님의 거룩한 전 월명동 자연성전을 만들 때는 매일 쉬지 않고 전망대에서 기도를 했다. 공사 중에 생명의 피해가 없도록 항상 기도해주고 말씀을 전해주고 일을 시작했다. 월명호수 쪽에 돌을 쌓는 날이었는데 이날은 비가 오다 갰다. 호수에서 나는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의 제자들과 함께 포클레인으로 돌쌓기를 진행했다. 그 위험한 작업을 제자들에게 시켜놓고 나는 옆에서 감독만 하지 않았다. 나도 직접 뛰어들어 최선두에서 일했다. 이때 일을 직접 못하는 제자들 백여 명은 이십에서 삼십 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작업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렇게라도 정성으로 기도하고 응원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 참여했다. 이에서 사 톤의 작은 돌로 호수 북편 쪽을 쌓고 있을 때였다. 앞에 돌을 놓고 포클레인으로 때리면서 단단히 박았다. 그리고 다음 돌을 갖다 놓았는데 앞에 놓은 돌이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두 번째 돌이 들어가지 않아 앞에 박아놓은 돌을 다시 빼야 했다. 나는 그 돌 바로 옆에서 일하고 있었다. 박힌 돌에 와이어 줄을 묶어 포클레인이 힘껏 잡아당겼다. 이때 박힌 돌이 뽑혀 나오면서 돌 무게와 줄의 탄성에 의한 반동으로 돌을 묶어맸던 긴 와이어 줄이 출렁하며 위로 높이 올라갔다. 그 순간 사람들이 비명을 질러서 그 소리가 내게 들렸다. 비가 와서 우의를 뒤집어 쓰고 있었던 나는 미처 위를 못 쳐다보고 있었다. 그러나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돌이 내 위에서 떨어지는 것 같아 나는 순간 옆으로 확 뛰어 자리를 옮겼다. 옮긴 그 순간 돌이 내가 서 있던 자리에 떨어지면서 꽝! 하고 부딪혔다. 그런데 이때 힘의 반동으로 돌이 또 한 번 하늘로 치솟았다. 그때 사람들이 또 비명을 지르며 하나님! 선생님! 불렀다.
나는 다시 그 돌이 내게 떨어지는 줄 알고 순간 옆으로 두 발자국이나 뛰어 자리를 옮겼다. 이때 꽝! 소리가 나서 보니 하늘로 치솟았던 돌이 와이어에서 빠지면서 내가 방금 전에 서 있던 두 번째 자리에 또 떨어진 것이다. 나는 너무 큰 충격을 받고 놀라 온몸에 힘이 빠지고 정신이 흐릿해졌다. 가슴이 뛰어서 숨이 안 쉬어지며 답답했다. 그래도 비호같이 피해서 두 번이나 죽음에서 벗어난 것이다. 그대로 있었더라면 엄청난 무게의 돌이 나를 때려 그 자리에서 나는 짓뭉개졌다. 그제야 나는 우위를 벗고 쳐다보며 상황을 살폈다. 포클레인으로 깊이 박힌 돌을 잡아당기니 돌이 확 빠지면서 그 힘의 반동으로 인해 돌을 묶었던 줄이 출렁하며 하늘로 솟은 것이었다. 그 돌은 내가 보지도 않고 순간 우측으로 비키고 나서 내 자리에 떨어졌다. 그리고 그 돌이 한 번 더 튕겨서 솟았다가 또 내 자리에 떨어질 때 나는 그 자리에서 또 한 번 옆으로 피한 것이었다. 하나님이 나를 손으로 잡아당겨 옮겨주신 것이 분명했다. 돌이 떨어질 때는 우위를 뒤집어 서서 앞만 보였지 위는 보이지 않았다. 너무나 충격적이고 무서운 순간이었다. 사지가 떨리면서 두려웠다. 죽음의 공포로 인해 머리가 찡 하며 현기증이 났다. 백여 명의 사람들이 돌 쌓는 데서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떨어진 곳에 서서 눈뜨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 광경을 보고 놀라서 소리를 질렀던 것이다. 하나님은 돌 쌓는 중에 나를 위해 기도하는 자들로 하여금 소리를 지르게 하여 내가 위험을 피할 수 있게 해주셨다. 소리를 지를 때마다 나는 무의식 중에 우측으로 두 번이나 옮겨서 죽음을 피해 살았다. 하나님은 나를 쓰고 행하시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자들을 쓰고 행하셨다. 이날 그 자리에서 이 톤짜리 돌에 맞고 즉사할 뻔하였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절대 내 생명을 지키셨다. 이럴 줄 알았으면 이날 내가 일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사람은 모르고 산다. 포클레인이 그 돌을 잡아당길 때 그렇게 확 빠질지를 몰랐던 것이다. 살짝 빠질 것으로만 알고 나는 박힌 돌 옆에 서 있었던 것이다. 그 짧은 순간 나는 한자리에서 두 번이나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은 내가 비호같이 죽음의 자리에서 옮기게 역사하셨다.
이때 뛰어서 두 번을 안 옮겼으면 나는 돌에 맞아 생계란 깨지듯 뭉개져 현장에서 죽었을 것이다. 그것이 뛰는 연습을 많이 한다고 되겠냐. 수백 번 해도 어려운 일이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한 번에 내가 신이 되어 행하게 하신 것이다. 기적이다. 보았어도 믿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행하심이다. 성령님도 감동을 주며 신같이 행하게 하셨다. 이 돌은 승용차 두 대 정도의 무게였다. 다행히 같이 일하던 제자들은 좌측에 있었기에 돌이 떨어진 방향이 아니어서 무사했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성자와 성령님은 이같이 나와 제자들을 살리셨다. 그때 비디오를 찍어 놓아서 현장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다. 차마 눈뜨고 보지 못할 광경이었다. 보면 두려울 것이다. 간 떨어지는 놀라운 충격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상황이 끝난 후 옆에서 같이 일하던 제자들이 포클레인 기사에게 잡아당긴 돌을 왜 선생님이 있는 쪽으로 돌렸어요? 다른 쪽으로 돌릴 수도 있었는데 라고 말하니 순간적으로 일어난 일이라 포클레인을 빨리 이리저리 옮길 겨를이 없었다고 했다. 포클레인 기사는 그 과정을 다시 설명하더니 신기한 것은 하늘로 솟은 돌이 떨어질 때마다 선생님이 순간 옆으로 피하고 나서 돌이 떨어졌다는 것이다 했다. 그러면서 솔직하게 말하기를 사실은 자기가 보니 한쪽에는 돌 쌓는 사람이 세 사람 있고 다른 한쪽에는 선생 혼자 있어서 자기도 모르게 사람이 적은 쪽으로 포클레인을 돌렸다고 했다. 사람 많은 쪽에 돌이 떨어지면 세 명이 죽고 사람 적은 쪽에 돌이 떨어지면 한 명밖에 안 죽으니 그 순간 평소 생각대로 돌을 돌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다. 그 말을 들은 옆에 제자들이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며 그러면 선생님이 죽는데 그런 상식 없는 짓을 할 수가 있냐 하며 덤벼들었다. 그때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니 싸우지 마라. 만일 반대쪽으로 방향을 틀었으면 세 명 다 못 피하고 죽었을 것 아니냐. 나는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피할 수 있으니 하나님이 내가 있는 쪽으로 방향을 돌리게 하신 것이다 하였다. 정말 끔찍한 죽음의 현장이 될 뻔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 무소부재의 존재자로서 순간 나를 신같이 두 번이나 뛰게 하여 죽음의 자리에서 옮겨 살리신 것이었다. 그때 둘러서서 안전사고가 나지 않게 기도하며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줌으로써 내가 돌을 피할 수 있게 도왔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때에 합당한 모든 자들을 나를 살리는 데 쓰신 것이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께 나는 일생을 두고 이 일을 감사하면서 그의 능력과 권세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준다. 하나님은 이러한 죽음의 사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운 일들 속에서도 이와 같이 거듭 도우시는 존재자이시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자들도 이와 같이 도우시고 가정도 민족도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를 깨닫고 더욱 감격하고 감사하며 생명을 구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말고 사랑하며 믿고 살기를 바란다. 이날 돌을 쌓은 위치는 지금의 성령폭포 쪽 호수의 북쪽 자리이다. 당시 호수돌 조경은 좋은 돌로만 쌓을 때가 아니라서 이후에 모두 헐어버렸다. 그러고 나서 좋은 돌들만 가지고 깨끗하게 현재같이 다시 쌓았다. 호수 돌 조경은 이와 같이 두 번 쌓아서 지금의 돌 조경이 된 것이다. 이날 돌 쌓은 그 자리에는 기념돌로 호피석 하나를 세워놨다.